맥아더 장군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후 전황을 파악하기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그는 미군 투입의 전제 조건으로 작전 지휘권 이양을 한국에 요구했습니다. 이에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칠월 일일 정일권 참모총장에게 맥아더 사령관의 지휘를 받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유엔 안보리가 미국 통제하의 통합사령부인 유엔 사령부를 설치하기로 결정한 것은 칠월 칠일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유엔이 유엔 사령부를 설치한다는 결정을 하기도 전에 우리 작전 지휘권을 빼앗은 것이죠. 정전협정이 체결된 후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부터 한국군에 대한 작전 지휘권이 환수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미 합의사록이 체결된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한국의 작전 지휘권은 다시 유엔사로 넘어갔습니다. 작전 통제권은 천구백칠십팔 년 창설된 한미연합사로 다시 넘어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평시작전 통제권만 환수한 채 지금까지 전시작전 통제권은 여전히 미군이 갖고 있습니다. 작전 통제권은 작전 지휘권, 군령권, 군통수권으로 이어져 군사주권 행사를 실질적으로 뒷받침해주는 군통수권과 국가주권의 핵심이자 상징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국방부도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작전 통제권을 갖지 못한 나라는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한미연합사령관 스틸웰은 한국이 미국에게 작전 통제권을 넘겨준 것에 대해 전 세계에서 가장 경이로운 주권의 양도라고 말했습니다. 작전 통제권을 환수하지 않는 것은 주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군대에 대하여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대통령은 실질적인 군 통수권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권은 이천십이 년에 환수하기로 한 전시작전 통제권을 이천십오 년으로 연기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권은 이마저도 다시 연기하려고 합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전시작전 통제권을 차질 없이 환수하겠다고 한 공약을 어기는 일입니다.
올해는 한미동맹 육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제는 작전 통제권을 돌려받고 군사주권, 국가주권을 온전히 되찾아야 합니다. 그 어떤 이유와 명분으로도 작전 통제권 환수를 더 이상 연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작전 통제권 환수에 관한 질문을 받아볼까요? 국방부는 현재의 한미연합 지휘 체계가 동등하다면서 작전 통제권이 없다고 군사주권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한미연합 지휘체계는 한미 국방장관들의 연례 회의인 에스씨엠, 한미군사위원회 엠씨, 한미연합사로 이어집니다. 겉으로는 한미 양국 대통령의 군 통수권과 군령권이 한미연합사령관에게 동등하게 행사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한미연합 지휘체계는 미국 대통령의 군 통수권에 의해 일방적으로 운영되는 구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임기를 마치고 돌아가는 리처드 스틸웰 주한 유엔군 사령관에게 애국무공훈장을, 국민에게는 국민훈장 무백장을 수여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한국에 자신의 국가이익과 교리, 군사전략 등을 일방적으로 관철시켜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 차 북핵 위기 때 당시 미 클린턴 정권은 작전계획 오공이칠에 따라 전투력 증강 초기 조치 일환으로 삼사백 명의 미군을 오산기지를 통해 비밀리에 입국시켰습니다.
스틸웰 대장은 재임 삼 년 동안 북한 괴뢰 도발 관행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면서 전쟁 방지에 큰 힘을 기울여왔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막상 전쟁이 나면 국군에 대한 지휘권도 한국 대통령이 갖고 있지 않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는 한미연합 지휘체계에서 한국의 최고 군사령관과 그가 행사하는 군령권이 전면 배제되어 있는 실상을 정확히 드러내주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한미연합 지휘체계는 미국의 군 통수권에 의해서만 작동되며 한국의 군 통수권과 군령체계가 철저히 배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작전권을 환수하는 것은 한국의 군 통수권과 군령체계를 바로잡아 군사주권을 회복하기 위한 기본 과제입니다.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는 작전통제권 환수 연기 이후로 북핵 위협과 군의 준비 부족 등을 들고 있습니다. 작전통제권 환수는 군사적 문제, 군사력 수준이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주권의 영역, 곧 정치 외교 영역의 문제입니다. 만약 군사력 수준을 작전통제권 이양의 기준으로 삼는다면 우리나라보다 군사력이 약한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미국 등 강대국에 작전통제권을 넘겨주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의 핵 위협이 작전통제권 환수 연기의 근거가 될 수도 없습니다. 북한의 핵 전력이 강화됐다고 해도 북한이 남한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전현직 당국자들도 군사적 측면에서 한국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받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북한 핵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갖춘다는 것은 북한의 핵미사일을 선제 타격하기 위한 킬 체인과 엠디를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 킬 체인은 북한이 핵미사일을 발사하려는 징후가 있을 때 표적 탐지, 좌표 식별, 무기 선정, 발사 결심 등의 과정을 거쳐 이십오 분 안에 북핵 미사일을 타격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도의 첨단 무기를 갖추어야 합니다.
결국 북한 핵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갖춘다는 것은 유사시 북한의 핵무기 사용 저지를 구실로 선제 공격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북이 핵무기를 사용하게 유도하여 핵 전쟁 위기를 더욱 증폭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게다가 킬 체인이나 엠디 구축에 들어가는 비용이 향후 오 년간 총 구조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 돈을 다 쏟아부어도 북핵 위협에 대한 대응력을 완벽하게 갖출 수도 없습니다. 북한 핵미사일 위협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작전통제권 환수를 연기하고 선제 공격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협정을 체결하여 한반도 비핵화를 실현하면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북 핵 선제 공격 전략과 이에 따른 작전 계획을 수정하고 방어 위주의 전략과 계획으로 전환하여 한반도 평화를 실현해야 합니다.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을 돌려받는다 해도 공군의 작전 통제권은 환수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
북한 대량 여섯 가지
또 대량 살상무기 제거, 대규모 강습 상륙작전 등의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부대는 미군 지휘관이 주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끝난 한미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의 구체적인 내용이 이례적으로 공개됐습니다.
이는 작전 통제권을 환수한다 해도 평시에서 전시로 전환하는 권한,
전쟁 초반 북한의 남침을 저지한 뒤 두 달 만에 평양을 포위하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과정에서 북한 최고위층을 생포하는 데 성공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결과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전시의 북한 점령 작전을 비롯한 주요 작전 등 작전 통제권의 핵심 권한을 여전히 미군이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연습에서 평양 포위 작전은 미군이 주도했으며.
작전 통제권을 환수하면 공세적인 대북 정책과 전략을 유지하면서 반북 대결의식을 부추겨 기득권을 유지해온 한미동맹 세력의 입지가 축소됩니다. 또한 작전통제권 즉각 환수로 한국 정부는 한반도 평화를 실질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을 구비하게 됩니다. 평화협정 서명의 한 당사자로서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또한 작전통제권을 환수하면 위기를 조장하고 핵 대결을 부추기며 한반도 평화협정 정세의 진전을 가로막으려는 남북 대결과 흡수통일 세력을 축소시켜 평화협정 체결과 군축, 한반도 평화통일 실현에 기여하게 됩니다. 한미동맹 육십 년이 되는 올해 어떤 예외나 조건 없이 작전통제권을 전면적으로 즉각 돌려받아 군사주권을 회복하고 한반도 평화협정의 조속한 실현에 나섭시다.